MAOA 조에서 발표를 맡게 된 이성우입니다. 저희가 조사한 회사는 현재 한창 주가를 올리는 이디야 커피숍인데요. 목차를 크게 5가지로 구성해봤습니다. 첫째는 이디야 커피숍 기업에 대해서인데요. 기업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저희가 조사한 해당 매장 현황, 그리고 문제점, 매장의 전략적 과제, 분석 과제 도출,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 및 전략 제안을 구성해보았는데요. 우선 현재 이디야 커피숍에 대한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디야는 2001년 첫 매장을 오픈해가지고 현재 2013년 3월까지 800개 이상의 체인점을 내며 급성장한 기업입니다. 현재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로 수출 준비까지 진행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대표 커피 브랜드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 다음은 저희가 조사한 이디야 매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위치는 중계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가 조사한 매장은 현재 급격한 매출의 증가로 호황기를 맞게 된 매장입니다. 그래프 보시면 현재 4월달 같은 경우는 2,300만 원 정도로 작년 4월에 비해 1.2배 정도 증가했고요. 현재 5월 같은 경우는 3,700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며 작년 5월에 비해 1.4배 정도 매출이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원인을 분석해봤는데 첫째로는 아무래도 홈플러스 CGV 오픈으로 인한 유동인구의 증가와 둘째는 가격 대비 효용성, 싼 가격과 그 가격 이상의 맛이 아무래도 매출 증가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매출이 증가하면서 두 가지의 문제가 생겼는데요. 하나는 원활한 서비스의 부재, 빨리빨리 나오지 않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재료의 부족이었습니다. 서비스 문제를 보면 항상 점심시간부터 저녁 사이에 컴플레인이 계속 들어왔는데 왜 그런지 원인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매장의 파트타이머 수 현황입니다. 총 5명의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크게 주중팀과 주말팀으로 나눠집니다. 주중에는 9시에서 저녁 6시까지 매니저분과 중간 사장님 같이 하시고 나머지는 6시에서 11시까지 월수금과 화목토일 파트타이머가 나눠서 하고요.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은 2시에서 11시까지 2명이서 같이 하게 되고 일요일은 둘이 오전 파트와 오후 파트로 나눠지는 구조입니다. 특정 시간대에 아까 말씀드린 게 점심시간부터 저녁 사이에 컴플레인이 들어오므로 4에서 5월 시간대별 매출 평균을 내보았는데 1시에서 5시 사이에 매출 평균이 14만 원 이상씩 거의 이 4시간이 하루 매출의 반을 차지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연 파트타이머들이 이 시간대에서 혼자서 시간당 14만 원씩 감당할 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물어본 결과 파트타이머들은 시간당 평균 8만 원까지가 한계인 것으로 나타났고 이 한계로 인해 점심시간 저녁 사이에 컴플레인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노동력의 부족이 원활한 서비스가 되지 않았던 원인으로 저희는 파트타이머를 더 모집해야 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간은 8만 원 이상이고 1시에서 5시 사이에서만 노동력을 투입함으로써 적은 비용으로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매출 증대와 함께 이윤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재 매장에서는 지금 이 제안이 받아들여져가지고 파트타이머 2명을 구해서 1시에 5시 사이 투입하고 있으면서 보다 더 원활한 서비스로 인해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재료 부족 문제입니다. 현재 5월 달에 매장 재료 중 우유의 부족으로 인해서 다른 상가에서 항상 비싼 값으로 우유를 사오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우유를 사왔던 날짜를 보니 대부분 월요일과 목요일인 것을 많은데요. 월요일 우유가 부족하다는 것으로 인해서 월요일 우유가 항상 부족한 것을 알게 되었고요. 과연 우유를 얼마나 썼는지 현재 5월 달 소비량을 알아보겠습니다. 금년 5월 우유 소비량은 약 1,100개 정도로 작년에 비해서 350개 이상 더 사용했으며 우유가 들어가는 제품에 대한 매출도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금년 5월 중순까지의 우유 공급 프로세스입니다. 우유는 화요일, 금요일 두 번 공급하며 냉장고 최대 가용량은 100개입니다. 화요일, 금요일 8박스씩 96개씩 시킨다고 해도 지금의 프로세스로는 최대 860개밖에 공급할 수 없고 이는 금월 1100개를 필요로 하는 양이 현저히 모자른 공급량이었습니다. 문제가 공급 프로세스라는 것을 파악함으로써 프로세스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새로운 프로세스를 수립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월요일과 목요일이 우유가 부족한 현상, 월요일과 목요일이 우유가 부족한 현상을 토대로 화요일 대신 월요일에 공급을 해서 월요일에 재료 부족 현상을 막고 수요일에도 공급을 하다 목요일에 재료 부족을 미연에 방지하는 월수금 주 3회에 우유 공급 전략을 짜게 되는데요. 이렇게 개선된 프로세스는 주당 280개를 공급할 수 있고 월 최대 1200개를 공급할 수 있음으로써 앞으로의 매출 증가로 인한 우유의 공급을 더욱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현재 매장에서도 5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 프로세스를 시행함으로써 재료 부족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저희 매장 전략적 과제 중 서비스의 문제는 파트타이머의 수를 특정 시간대에 추가함으로써 보다 원활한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고, 우유 부족 문제는 과거 프로세스를 개선함으로써 우유의 원활한 공급을 가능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MAOA 조현민이었습니다.